부검
이 새끼는 또라이인가?
예찬아, 사실 임재기가 내 친구거든. 그 새끼가 너 반응 테스트 하려고 한 거 같아.
이예찬, 얘 중저항 친구잖아. 반응 테스트 해야지.
재기야, 엄마 뒤졌냐? 그냥 절교하자.
중저항, 사실 임재기가 나한테 이 엄마 창년이라고 했었거든.
임재기가 예찬이 반응 테스트 하려고 예찬이한테 성희롱을 했거든.
재기가 예찬이한테 뭐라고 했어?
재기가 예찬이한테니 거기나 닦아라 라고 했거든. 그걸 본 나는 재기랑 절교했고.
임재기 완전 미친놈이네. 건드릴 게 없어서 예찬이 성기까지 건드리네.
크크 예찬이 반응 개 웃기네.
야이 미친놈아, 건드릴 게 없어서 예찬이한테 성희롱을 해. 야, 그거 범죄야.
삼누나, 나 진짜 임재기 채팅 내역 들고 경찰서 갈지 말지 고민이다.
야, 절대 봐주지 말고 경찰서 가라.
잠시 후.
예찬아, 너도 경찰서 왔네. 너도 임재기 관련해서 온 거야?
어, 난 비상금으로 변호사 선임해서 변호사님 데리고 왔다.
너 변호사 누구 선임했어?
사실 중저항 아버지가 변호사님이시거든. 중저항이 자기 아빠한테 말해서 나랑 너 변호해달라고 중저항이 말했거든.
그 시각 중저항. 아빠, 사실 제 친구들이 임재기한테 피해를 봐서 그 친구들이 경찰서에 가서 임재기 고소한대요. 아빠가 고소 진행 좀 도와주세요.
중저항, 아빠만 믿어. 아빠가 옷차림이 직장인 같지만 아빠가 변호사거든. 임재기한테 피해본 친구 이름 좀 알려줄 수 있을까?
이예찬, 구납자그.
알았어. 아빠는 너 친구들이니까 손님 비용 받을 생각 없다.
여보세요. 납자가 무슨 일이야?
중저항, 너무 고마워. 너네 아빠가 지금 임재기가 우리한테 친 채팅 내역 보고 명예훼손, 성희롱, 모욕죄로 고소 진행이 잘 되고 있어. 너무 고마워.
사실 우리 아빠가 변호사라 고소 진행이 필요하면 전화하라고 하셨거든. 우리 아빠 전화번호 알려줄까?
어, 나중에 고소 진행할 때 너네 아버지 선임하려고.
영이영오 이삼오 영칠영칠.
고마워. 예찬이한테도 알려줘도 될까?
당연하지.
예찬아, 이거 중저항 아버지 전화번호야.
공이공 오이삼오 공칠공칠이네.
나 오늘 너네 도왔다고 아빠가 법 관련 문제집을 사주셨어. 나 변호사가 꿈이거든.
언젠가 성인 돼도 연락하자.
얘들아, 법률 상담, 고소 진행이 필요하면 영이영오 이삼오 영칠영칠로 연락해. 우리 아빠 번호야.
중저항.
너 아빠 허락 받고 알려준 거야?
와, 아빠가 법률 상담, 고소 진행, 필요한 애들 있으면 연락할 수 있도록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셨어.
사실 우리 아빠가 나랑 예찬이 사건을 담당하시는 형사님이시거든.
사실 우리 아빠랑 납작이 아빠가 어렸을 때 엄청 친했다고 하더라. 어른이 되어서도 친구로 지내고 있고 마침 둘 다 납작이랑 예찬이가 피해본 사건을 담당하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납작이 아빠가 말씀하셨어.
시발, 난 좆됐다. 구납작. 중저항 아빠가 서로 친구여서 구납작. 중저항 아빠가 나를 형사 재판으로 넘겼다.
아빠, 너무 고마워. 난 아빠가 중저항 아빠랑 어렸을 때부터 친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
야, 구동석, 이번에 우리가 진짜 예찬이랑 납작이가 피해본 만큼의 처벌을 요청해야 해. 마, 알겠다.
예찬아, 납작아, 임재기 형사재판 판사가 우리 아빠야. 상문아, 아빠한테 예찬이와 납작이가 상처를 세 개 받았으니까 십오 년형 판결을 요청해줘. 알았어. 언니, 언니. 나 십오 년형보다 더 강한 처벌 요청할 거야. 오십 년형. 오십 년형 가자.
얘들아, 임재기한테 오십 년형 내리고 왔다. 사실 구동석, 중고소가 아빠 친구야.
아니, 현강처 판사님 오십여 년은 너무합니다.
야, 오십 년형을 다행으로 여겨?
중저항 넌 꺼져.
아빠, 임재기가 나 폭행해서 나 다리가 부러졌어.
여보세요? 강채야, 삼백오십칠 년형 내려.
다시 판결한다. 임재기는 삼백오십칠 년형을 선고한다.